쉽고 빠른 진짜 뉴스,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 가수 정동원 군이 오늘 4월 21일 금요일 열리는 경북도민체육대회 초대가수로 초청이 됐다는 소식은 제가 이미 전해드린 바 있었는데요. 이러한 경북도민체육대회에 초대가수로 출연하는 정동원 군이 모든 가수들을 제치고 당당히 엔딩 공연을 확정지었다고 합니다. 오늘 저녁 7시 25분부터 70분간 여러 가수들의 무대를 시작으로 식후 행사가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특히나 가수 정동원 군이 이러한 공연의 엔딩 공연이 확정되어 멋진 무대에 펼친다고 합니다. 수많은 선배 가수들을 제치고 정동원 군이 당당히 엔딩 공연의 주인공으로 확정이 된 상황인데요. 과연 오늘 저녁 정동원 군이 엔딩 공연에서 어떠한 멋진 무대들을 보여줄지 너무도 큰 기대가 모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경북도민체육대회에 정동원 군이 출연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전국 각지에서 우주 청동원분들이 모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체육대회에서 경기도 보시고 정동원 군의 멋진 공연도 마음껏 구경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동원 군이 오늘 저녁 경북도민체육대회 엔딩 공연의 주인공으로 확정이 됐다는 소식 전해드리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